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인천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을 나왔습니다. 요즘 좀처럼 배추값이 떨어지지를 않고 있다고 소비자들 불만이 많, 많은데요. 남촌 도매시장에서는 어떻게 배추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지, 그리고 야채 가격은 어느 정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냉지 배추 만 원입니다. 만 원. 세 통에 만 원. 어, 세 통에 만 원이에요. 오, 굉장히 싸네요. 세 통에 만 원. 상당히 큽니다, 배추가. 네. 어, 여기는 세 통에 육천 원. 세 통에 육천 원. 음, 배추값이 많이 내렸습니다. 예. 어, 왜, 어, 오늘 와서 보니까 모든 게 많이 내렸습니다. 가지도 어, 여섯 개에 삼천 원. 여섯 개에 삼천 원이고, 애호박은 이천 원.
맛있는 밤 들어가세요. 봉지에 밤.
사천 원, 오천 원입니다.
이거 까드려요?
한 바구니에 오천 원.
저 오 킬로그램니까 천 원씩만 내시면 돼요.
오천 원씩이에요.
삼만 오천 원이요.
시금치는 역시 이천 원이고, 일산 열무 사천 원, 얼갈이도 사천 원.
다 까서 이 봉지에다 넣으면 되죠? 네, 근데 이거 오 킬로그램죠? 한 육 킬로그램만 더 하면 안 돼요?
노지 쪽파 한 단에 사천 원. 노지 조선 쪽파 한 단에 육천 원. 쌈배추 칠천 원. 그 세포기 만 원. 가을 아욱 이천 원. 시금치도 노지 시금치 이천 원씩. 한 바구니 이천 원씩입니다. 시금치 굉장히 쌉니다. 노지 시금치.
알타리 무가 한 단에 사천 원, 열 단에 삼만 팔천 원입니다. 사천 원짜리 알타리입니다. 이거는 한 단에 삼천 원. 음, 한 단에 삼천 원, 열 단에 이만 팔천 원 알타리무. 음. 고추 역시 김장철이 들어오기 때문에 고추 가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충주 건고추 꼭지 따고 세척함 A급 육 킬로그램. 아, 가격이 그건 아무튼 이쪽이 충주 박달재 어, 육 킬로그램 열 근 십사만 원입니다. 열 근, 한 근에 만 사천 원. 충주 제천 박달재 꼭지 닦고 세척 건조시킨 열 근 십삼만 원. 십삼만 원. 네, 한 근에 십삼, 한 근에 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충주 박달재 건고추 꼭지 따고 세척함 육 킬로그램 열 근 십이만 원. 이건 만 이천 원. 이건 색깔이 약간 검은빛이 나는 게, 어, 건조 기계, 네, 건조기에 서 말렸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이쪽에 와 매운 청양 제천 박달재 매운 청양 육 킬로그램 열 근 꼭지 따고 세척. 네, 청양고추라 좀 잡니다. 네, 색깔이 약간 검붉은 빛이 나는 것은 어, 건조기에다 넣었다는 증거가 됐습니다. 이게 충주 제천 십삼만 원, 열 근 십삼만 원. 네, 여기 예, 예, 미안합니다.
아, 유튜브에서 나오셨구나.
매운 건청양 제천 박달재 육 킬로그램 열 근에 십사만 원입니다.
청양.
십사만 원, 예.
많이 싸죠, 오늘?
예, 싸, 싸졌네요, 많이.
뭐 드려요?
예. 여기도 알타리 뭐는, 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어, 여기 알배기가 한 바구니에 오천 원인데요. 음, 네 포기, 네 포기씩 들었고, 좀 큰 것은 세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들었습니다. 알배기 한 바구니에 오천 원. 아, 많이 싸졌습니다. 예. 여기도 알타리는 한 단에 삼천 원. 상추, 청로맨 상추 이천 원. 깻잎 이천 원. 안 매운 꽈리 한 봉에 이천 원. 홍고추 삼천 원. 시금치는 이천 원입니다. 한 달에. 네. 야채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내린 것 같네요. 음. 양파는 육천 원. 네, 고구마 가격을 좀 볼까요? 햇꿀밤 고구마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입니다. 꿀밤. 햇꿀밤. 햇꿀 이 킬로그램 구천 원.
싸게 파는 거라.
네.
딴 집 보시고 아시고. 싸게 파는 거예요? 네.
절임고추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팔천 원입니다. 사 킬로그램 팔천 원. 오이는 다섯 개에 오천 원, 열 개에 팔천 원. 국산 밤 호박 한 통 삼천 원.
이렇게 조금씩 파는 거는.
네, 여기는 보성 쪽파입니다. 보성 쪽파. 어, 왕단으로 한 단에 오천 원. 왕단 한 단에 오천 원, 보성 쪽파. 어, 전번에 왔을 때는 한 단에 이게 왕단이 만 원이었는데 절반도 뚝 떨어졌네요. 네, 많이 싸졌습니다. 오천 원이면 절반 가격으로 싸졌습니다.
나 그때
알배기 세 통에 만 원입니다. 세 통 만 원. 좋습니다. 이것도 세 통이 만 원이고요. 네, 청경채 이천 원.
애청양. 어, 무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 오천 원. 이건 오천 원짜리 무고요. 그 다음에 사천 원. 상당히 큽니다. 사천 원짜리도. 물건이 좋아요. 사천 원, 오천 원, 사천 원. 예. 국산 양배추 하나에 천 원씩이에요. 하나씩. 이천 원짜리를 하나에 천 원씩 그냥 떨이하는 모양입니다. 천 원씩. 어, 양배추 큰 것은 삼천 원이고요. 어, 애고추. 여기는 깐 쪽파. 까놓은 쪽파입니다. 한 단에 육천 원. 까놓고 한 단에 육천 원입니다. 음, 꼬들빼기 만 원. 이거 얼갈이 배추. 요 얼갈이 배추는 얼마입니까?
팔천 원이요.
팔천 원. 한 박스에 팔천 원입니다. 얼갈이 배추. 상추는 사천 원. 어우, 이거 한 봉지 사천 원인가? 예. 열무도 오천 원. 한 박스. 한 박스에 오천 원. 이렇게 모든 야채값이 많이 값이 하락했습니다. 여기는 마늘. 어, 생강이 아주 상품 생강이네요.
아니,
햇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거예요. 사천 원. 아주 크죠? 사천 원. 조선가지 다섯 개에 삼천 원. 열 개에 오천 원. 가지. 아우, 아욱 있죠? 아욱. 이천 원. 아욱국. 예. 고냉지 알배기 팔천 원. 세 포기씩. 세 포기에 팔천 원. 어, 상추가, 상추가 이천 원짜리 한 박스 이천 원. 어? 생강을 멋있게 싸놨네요. 그렇습니다. 강원도 운두령, 운두령 무인데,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두령무, 어우, 큰데? 사천 원. 이건 삼천 원.
대파도 세일 한 단에 사천오백 원. 이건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어?
하나 드릴까요? 여기 오천 원.
청경채, 쑥갓, 깻잎, A급 로메인 한 박스 삼만 원. 좀 좋고 오천 원. 깻잎 이천 원. 세 단에 만 원입니다. 세 단에 만 원. 여기는 국산 송고버섯인데, 송고버섯.
찍으시러 오셨나봐.
음. 음. 국산 송이, 국산 송이버섯?
이게 얼만큼 되는 거예요?
네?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이거 재배송이죠? 사장님, 재배송이?
이거 얼마예요? 만 오천 원? 항상 만 오천 원인데.
아니 아니 아니.
삼만 원. 송이버섯 하나 주세요. 저는.
음, 비싸죠.
이게 맛있어요.
사장님 같으면 주겠어요? 아유.
아무리 재배. 아무리 재배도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고.
얼마라고요?
삼만 원.
삼만 원. <laughs> 과일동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과일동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일동으로 들어왔습니다. 과일동도 역시 이렇게 대단히 큽니다. 저는 저기서 한번 대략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귤. 포도는 한 송이 만 이천 원. 바나나 삼천 원, 오천 원.
양광 문논이, 양광 골드, 시나노 골드, 황금사과. 음, 이것도 역시, 예, 연시가, 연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봉도 있고요. 어, 씨 없는 연시 엄청 달아요. 몽땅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에 몇 개일까요? 여덟 개. 여덟 개 오천 원. 그리고 대봉은, 어, 만 원인데요. 셋, 셋, 아홉 개. 셋, 셋, 여덟 개네요. 여덟 개, 만 원. 자연시 꿀대봉 엄청 달아요. 만 원씩입니다. 이거 한 무더기가 만 원씩. 그리고 진영단감, 진영단감 팔천 원. 팔천 원. 네. 창문 단감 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한 팩이 망에 담았습니다. 한 망에 만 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이, 십육, 십, 열일곱. 네, 한 망에 팔, 팔천 원. 만 원. 홍옥입니다. 홍옥. 하우스 고당도 청주 하우스. 어. 한 박스 만 원. 네. 단감이, 예, 한 바구니에 오천 원. 그 한 바구니가 만 원입니까? 네. 오, 몇 개야 이게? 일곱 개. 일곱 개 만 원. 양광. 한 박스에 만 원. 어, 만 원씩.
이 창원 단감인데요. 이게 한 바구니가
두 바가지 만 원 가져가요.
열, 열 개가,
두 바가지 만 원짜리.
열 개 가까이 들었는데,
두 바가지 만 원.
이게요?
두 바가지 만 원.
두 바가지에 만 원이랍니다. 아, 이건, 아니, 이거 한 바구니는 팔천 원인데, 두 바가지.
그래요? 두 바구니 만 원 하라고 한 바구니 팔천 원짜리라고.
예.
떨이야. 두 바구니 만 원씩까지 가요.
음, 아, 굉장히 싸네요.
아삭아삭 꿀. 씨 없는 거.
이것은,
은 아빠 대추 좀 더 내놔.
아, 대추.
소부가님
대추금입니다.
두 바가지 만 원.
연시. 만 삼천. 샤인, 박스에 팔천 원. 큰 것은 두 송이, 이것은 예, 팔천 원씩입니다. 에, 채소동을 거쳐서 어, 과일동까지 예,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예, 오늘도 같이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시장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